안녕하세요. 비케비 다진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뉴스킨에서 men's care 제품이 나왔습니다. 그동안 수없이 올인원 제품은 없나요? 남자 전용 제품은 없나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굉장히 많이 받아왔는데 드디어 드디어 남자 전용 제품이 나왔네요. 남성분들은 일단 간편한 걸 굉장히 좋아하고 또 남성 피부가 특징이 수분이 굉장히 낮고 피지량이 많은 게 엄청난 특징인데 그렇다 보니까 남성분들이 되게 끈적이는 느낌을 굉장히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막 안 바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딱 진짜 남자 피부를 위한 제품이거든요. 근데 제가 남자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진짜 남성분을 제가 섭외를 해서 특별히 요 디비던즈 men's care 제품 후기 영상을 제가 입수해 왔습니다. 그럼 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뉴스킨에서 새로운 남성 제품이 나왔는데 제가 이 샘플을 써볼 기회가 와가지고 어, 여러분들께 제가 써본 후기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제품을 열어보시면 여기 바디 클렌저, 그 다음에 면도할 때 사용하는 face whip 클렌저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 두 제품을 사용했는데 어, 남성분들 여름에 땀을 되게 많이 흘리시는데요. 어, 저 또한 땀을 되게 많이 흘려서 제가 향에 되게 민감한 편인데요. 어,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 어, 향수 냄새가 날 뿐더러 시간이 지나면서 지속적으로 은은한 향기가 나는 걸 느꼈어요. 면도할 때 쓰는 이 face whip은 되게 촉촉하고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나서 어, 남성분들 면도하실 때 어, 트러블이 되게 안 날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남성분들 스킨케어 한 번에 끝내버리고 싶죠. 뉴스킨 제품은 올인원으로 나왔는데요. 어, 왼쪽에 있는 건성용은 크림 타입, 오른쪽에 있는 지성용은 젤 타입으로 나왔어요. 왼쪽에 발라본 제품은 되게 촉촉하고 보습을 잘해준 느낌이고요. 오른쪽에 바른 제품은 되게 시원하고 되게 가벼운 느낌이 들었어요. 이거는 크림 효과와 선크림 기능이 있어서 두 가지 기능을 합쳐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바른 손 안 바른 손 차이를 보니까 확실히 바른 손이 촉촉하고 되게 tone up된 느낌이 들어요. 어, 저는 칙칙한 남자 피부톤을 탈출하기 위해 파운데이션을 즐겨 쓰는데요. 어, 저는 남자분들한테 비비크림하고 파운데이션을 강추합니다. 제가 이 제품이 어떤 일반 비비크림이랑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발라볼게요.
통도 되게 부담스럽지 않고 이 제품이 딱 남성 전용 비비크림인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출시하면 살 계획이 있습니다.
어때요? 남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어, 남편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남자친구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또 아버님 선물로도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남자분들은 무조건 무조건 요 men's care를 꼭 사용을 해보시길 추천드리고 결론은 빨리 써보시라는 이상 뷰깨비 다진이었습니다. 꼭 한번 써보세요.